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우리가 잘 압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하신 건데요. 이 말씀 하나씩 한번 이렇게 뜯어보면 먼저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입니다. 글자 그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다음 뭡니까 여러분? 그의 뜻대로 보신 모든 것이, 글자 그대로 모든 것입니다. 좋은 일, 나쁜 일, 슬픈 일, 괴로운 일, 내가 원했던 상황, 내가 원치 않았던 상황, 이 모든 것은 글자 그대로 다 모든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나중에 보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모든 것이 결국에는 지금 당장에 어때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을 일을 이루는데 선하게 사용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당장에 내게 좋은 일이든지 내게 안 좋은 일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해서 결과적으로는 좋게 만드실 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에게는 버릴 것이 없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에게는
믿는 사람에게는 버릴 것이 없습니다.
버릴 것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의 일생에는 정말 이게 맞다면, 이 말씀이 맞는 말씀이라면, 진리라면 믿는 사람 일생에는 버릴 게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오후에 서서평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러 갑니다. 어, 내용은 천구백십이 년에 우리나라에 오셔서 어, 사역하셨던 어, 엘리자베스 세핑 선교사님의 일대기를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이, 이 서서평 선교사님은 간호사였는데 서른두 살에 우리나라에 에, 오셔서 주로 이제 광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나병 환자, 고아, 과부, 거지 등 같은 나라 사람에게도 버림받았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일생을 섬기고 희생하신 분입니다. 오늘 그 영화를 통해서 그 사랑을 좀 여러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화의 또 다른 포인트는 뭐냐? 서서평 선교사님의 개인적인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자료를 보면 서서평 선교사님의 아버지는 어, 이 서서평 선교사가 태어나자마자 죽었다 이렇게 나오는 자료들이 있는데, 사실을 이제 영화를 보고 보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 이 선교사님의 어머니가 독일 사람인데 그때 하녀로 있었어요. 그 당시 자료, 그 당시에를 보면 하녀들은요, 어, 주인들에게 <clears throat> 혹은 주변의 남자들에게 성적으로 어, 폭행을 당하거나 어, 강간을 당하는 경우, 그래서 임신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아버지가 없는 거죠. 없는, 아버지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 사생아로 태어나는 거죠. 예. 그게 어, 만약에 서서평 선교사님도 그랬다면은 어, 아버지가 죽은 게 아니라 아버지가 딸을 버린 거죠. 어, 그게 아마 더 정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그렇게 서서평 선교사님은 아버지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돈을 벌러 미국에 갑니다. 그래서 서서평 선교사는 할머니와 함께 살다가 아홉 살 때 할머니도 죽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찾아서 미국으로 갑니다. 근데 이제 어머니에게도 버림받아요. 왜냐하면 이, 이 어머니는 그 집안 자체가 독실한 카톨릭 집안인데 이 서서평 선교사님은 개신교인으로 개종을 합니다. 은혜를 받고. 그게 너무 미워가지고 어머니가 딸을 버렸어요. 쫓아내요. 그 다음부터 안 봐요. 그러니까는 서서평 선교사는 결국에 어, 어머니에게도 버림받는 그런 처지가 됩니다. 어, 아버지에게도 버림받고 어머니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자식에게 있어서 부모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세상이 <clears throat> 다 버려도 마지막에 의지할 수 있고 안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부모죠. 그럼 부모에게 버림받았으니까 그 어, 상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 상처와 기억은 어, 벗어 던지고 싶은 그런 상처고 그런 기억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생각해 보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서서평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서 한 일이 뭐냐? 어, 나병 환자, 문둥병자죠. 고아, 과부, 거지, 이렇게 버림받은 사람들을 위해 섬기는데 일생을 보냈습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았던 사람이 이역만리에 와가지고 그 나라 사람들에게도 버림받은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자기의 일생을 헌신했습니다. 우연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버림받았던 사람이 버림받았던 사람을 위해서 받은 사람을 살았어요. 우연일까요? 저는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버림받아 봐, 봤으니까 그 버림받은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버림받은 상처와 아픔을 겪어봤으니까 버림받은 사람들의 상처와 아픔을 느낄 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버림받았다고 하는 것은 아무리 아름답게 포장해도 상처입니다. 하나님은 어, 상처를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는 귀한 도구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상처가 믿음 안에서 오히려 귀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 안에서는 그 삶 가운데서는 그래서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과거에 혹은 지금 버리고 싶은 상처, 버리고 싶은 기억, 벗어 던지고 싶은 일들이 있으십니까? 질병, 가난, 실패에 쓰라린 기억, 사람과 세상으로부터 부터 받은 상처와 아픔, 예. 그다 벗어 던지고 싶고 없었으면 좋았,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되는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십시오.
아멘.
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신다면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드실 겁니다.
아멘.
그 상처와 그 기억과 그 아픔이 지금은 내게 마이너스 같지만, 내 인생의 마이너스 적자 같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나아간다면 그래, 그것도 버릴 건 아니고 하나님 일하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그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는 사람에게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지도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불을 한번 보시겠어요? 어, 관계된 말씀이기도 해서 우리 한번 지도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니 다 끌 필요 없고 그, 어, 됐어요. 두, 두, 다 보세요. 네. 지도 한번 띄워봐 줄까요? 네. 이 지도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살았습니다. 어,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 이집트에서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아는 출애굽인데 그 구원하신 경로를 나타내는 지도가 바로 이 지도입니다. 자, 보면 여기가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살던 라암셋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숙곳으로 옮겨서 여기가 바로 홍해 바다입니다. 이 홍해 바다를 건너가지고 이제 애굽을 나옵니다. 목적지는 어디냐면은 목적지는 하나님 인도하신 목, 최종 목적지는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도 전체 좀 보여주, 예, 좀 더 크게 보여줄까요? 자, 여기서 나와서 여기를 가는 겁니다. 어디가 제일 빠른 길일까요, 여러분? 이 길이 제일 빠른 길이겠죠, 그죠? 여기가 지중해입니다. 지중해고, 지중해 해안길을, 해변을 끼고 가는 이 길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제일 빠른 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은 사람이 걸어가면은 삼 일이 걸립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헤롯 대왕 예수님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데리고 이집트로 피난 가시는데 이 길로 이렇게 피난 갑니다. 제일 빠른 길인데 하나님은, 하나님 참 신기하신 게 이 빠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게 돌아서 가나안으로, 이게 광야입니다. 광야. 이 광야길로 넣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돌려서 가나안 땅에 돌아 돌아가게 하십니다. 사흘이면 갈 수 있는 길을 빙글빙글 돌려서 가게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성경에 말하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뭐냐? 이스라엘 백성의 안전 때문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제일 빠른 길, 이 해변길은 사실은 그 당시에 국제적인 교역로였습니다. 많은 물건과 상인들이 이리로 이제 오갔었는데 여기를 누가 점령하고 있었냐면 블레셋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가진 민족이 여기를 점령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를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 정도 됩니다. 이백만 명이 그냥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 일이 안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군대가 없어요. 전쟁할 준비가 전혀 <clears throat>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돌아가게 하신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다 빠른 길로 가고 싶어 합니다. 예수 믿고 뭔가 빨리 성공하고 빨리 되고 싶어요. 하나님은 가장 빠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십시오. 예? 우리는 땅에서 보지만 하나님은 하늘에서 봅니다. 우리가 못 보는 것을 다 보고 우리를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를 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돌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게 바로 이 기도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은혜입니다. 두 번째가 있어요. 하나님의 광야로 가게 하셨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광야에서 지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광야를 한번 확대해 보면, 여러분, 이 광야에 지금 색깔이 뭐로 되어 있어요? 누리끼리 하죠? 우리 애굽 땅 한번 볼까요? 애굽 땅? 애굽 땅은 무슨 색깔로 되어 있어요? 초록색으로 되어 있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애굽 땅은 살기 좋아요. 왜냐하면 그건 나일강이라고 하는 큰 강이 있기 때문에 풀도 있고 나무도 있고 곡식도 이모작되고 살기 좋은 땅이에요, 사실.
그런데 광야를 보세요. 광야는 안 보이죠, 그런 게, 그죠? 이만한 풀도 없고 나무도 없고 살기가 힘든 땅입니다. 사실 광야에 사는 게 힘들어요. 실제로 두 가지만 보면 첫 번째 간 곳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에담 광야에서 어, 마라라고 하는 곳을 가는데 삼 일 동안 헤맸는데 물이 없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물이 없으니까. 삼 일째 마라라고 딱 갔는데 거기 물샘이 있어요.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런데 이 마라라고 하는 뜻 자체가 쓰다는 얘기거든요. 물을 먹으려고 봤더니 물이 쓴 거예요. 못 먹게 되는 거예요. 화가 안 나겠습니까? 삼 일을 목말랐는데 마실 물이 먹어봤더니 써서 못 먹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 이 지역이 소금이 많이 납니다. 소금. 여러분, 그 제가 이제 성수순례 가서 봤더니 그 가다 보니까 뭐가 돌이 반짝반짝거려요. 돌을 들어봤더니 이게 뭐 소금 덩어리입니다. 우리 소금 염전에서 캐잖아요. 여기 소금이 노천에 널려 있어요. 이렇게. 소금이 많은 지역입니다. 여러분, 그 구약 성경에 보면 소돔성이 멸망할 때, 예, 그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지 말라 뒤를 돌아봤죠. 뭐가 됐어요? 소금 기둥이 됐죠. 그게 여기예요. 소금이 많으니까 물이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하나님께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에게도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하나, 그때 모세는 뭐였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무 하나를 가르쳐요. 그 나무가지를 꺾어다가 그 쓴 물에 던졌더니 그 물이 달게 됐어요. 그런 일이 있었고, 또 그 다음 하나만 더 보면, 자, 거기를 지나가지고 어디 가냐면은 여기 어, 신광야로 갑니다. 신광야는 무슨 일이 생기냐? 먹을 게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 너무 배가 고파요. 하나님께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너무 배고픈데 왜 우리를, 우리를 죽이려고 하냐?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때 모세는 또 뭐였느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데 어, 메추라기 떼가 떨어집니다. 어, 실제로 그런 일이 지금도 있다 그러는데 소수인데 그때 하나님 역사하셔서 큰 메추라기 떼가 떨어져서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먹습니다. 아침에 가는데 아침에 뭐가 하얀 게 있어요. 그거 봤더니 꼭 과자 같은데 우리가 그걸 만나라고 합니다. 만나가 있어요. 하나님이 메추라기와 <clears throat> 만나로 먹이신 것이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먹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광, 불을 좀 켜줄까요, 이제요? 그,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가고 싶어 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목마르게 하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배고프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리로 인도하셨으니까. 그럼 하나님이 왜 빠른 길을 내버려두고 광야로 이끄셔가지고 목마르게도 하시고 배고프게도 하셨냐? 그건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시기 위해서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믿기는 믿었지만 사백삼십 년을 애굽에 있었습니다. 그럼 애굽의 생활 방식이 몸에 다 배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생활 이 자체가 바뀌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닌 다음 사람이 변해서 여러분 천사가 됐습니까? 여러분 천사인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옛날의 생활 방식이 다 우리 습관이 몸에 있지 않습니까? 그걸 바꾸는 게 신앙생활이거든요. 하나님이 그걸 바꾸게 하시려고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세상 방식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겁니다. 먹을 거 없고 마실 거 없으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세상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거, 그거 세상 방식입니다. 그때 여러분 모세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게 하나님 백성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이 바꾸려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사십니까? 문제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십니까? 누구 때문에? 세상 때문에? 이것저것 때문에 내가 이래 원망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시려고 때로는 목마르게도 하시고 때로는 배고프게도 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이런 믿음의 눈을 보면 정말로 버릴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픔도 고난도 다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나느냐. 아, 그래. 이것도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려고, 아, 이것도 하나님 나를 성장시키시려고, 나를 더 좋게 하시려고 돌아가게 하시는 거야. 목마르게 하시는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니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이 모든 일이 무슨 일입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일입니다. 기쁜 일, 슬픈 일, 좋은 일, 나쁜 일, 원했던 상황, 원치 않았던 현실, 이 모든 일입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진다면, 그래, 돌아가시는 뜻이 있는 거야. 어려운 것 하나님 훈련시키려고 하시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시니까 이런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모든 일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능, 이 일들을 이길 만한 넉넉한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럴 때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관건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가 되는 겁니다. 왜냐? 이 모든 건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걸 믿을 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안 믿어지면 고난은 고난이고 시련은 시련이지 그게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어려움은 어려움이지 그게 뭐 합력해 상을 된다고 하는 거 기대할 수 없어요. 그 모든 것은 다 뭐냐? 그래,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 라고 하는 것을 믿을 때 가능한 것이잖아요. 관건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걸 믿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믿으십니까?
아멘.
사실 우리 신앙인들의 제일 큰 관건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리라고 하는 걸 느낄 수 있을까? 그러려면 우리가 성경 공부도 하고 은혜도 받잖아요. 은혜 받는 데도 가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책에 나온 얘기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책을 지은 목사님이 중국에서 중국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집회를 열었습니다. 근데 한 청년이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그 청년의 얘기는 이렇습니다. 목사님, 저는 유학생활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번에는 꼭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다 은혜를 받는데 저는 은혜를 받지 못해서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마음이 그냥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고 속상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오늘까지 은혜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 느끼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있죠. 주변 사람들은 막 은혜 받고 나는 나는 그냥 그런데. 목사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청년이 지금 은혜를 못 받았다고 울고 있는데 은혜를 못 받았다고 해서 울 정도라고 한다면 이미 성령께서 당신의 마음속에 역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성령이 역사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이 집회를 벌써 떠났을 겁니다. 당신이 떠나지 않고 은혜를 받고 싶다고 울 정도라고 하는 건 이미 하나님이 당신 안에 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 날 집회에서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제 마음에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이처럼 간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더 강하게 역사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라 가르쳐 주셨어요. 더 다른 은혜를 사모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런 마음을 주신 것 자체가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더 강하게 역사해 주세요.
그날 밤 그 청년은 바닥에 엎드려 울며 주님 만지신, 만지시는 은혜를 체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의 발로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발이 움직이도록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에 교회보다 더 재밌는 곳, 더 편한 곳이 훨씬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기 계시다는 자체가 벌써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 사랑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아멘.
내가 느낀다고 사랑하고 안 느낀다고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하시지 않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게 우리가 여기 있는 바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청년처럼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사랑하셔서 이 아침 예배당으로 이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더 사랑해 주세요.
아멘.
그렇게 기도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랑을 믿는다면 지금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다. 내가 원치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버리, 벗어 던지고 싶고 벗, 버려버리고 싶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오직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더 복되고 어, 충만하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앞에서 주를 기다리네.